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너희에게 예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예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에게 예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정말 사랑하고 눈물겹도록 사랑하고 절대 생시에도 꿈에도 잊을 수 없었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마지막 말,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인사를 하는가 하면 3장 18절에 보면은 이런 인사를 합니다. 너희에게 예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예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눈을 떠도 보고 싶고 눈을 감아도 보고 싶고 생시에도 보고 싶고 꿈중에도 보고 싶고, 그래서 너무 보고 싶어서 자기는 갈 수 없는 상황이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보내면서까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듣고 싶었던 그들에게 마지막 하는 말이 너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저 18절인데 이 단어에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주시겠습니까? 18절입니다. 은혜다. 저 조금 번거롭지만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데살로니가서를 관통하는 단어들이 있는데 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 펜이 있으시면 이 단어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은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제일 끝장, 제일 끝절을 보시면 5장 28절입니다. 이 단어에 또 한 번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8절입니다. 은혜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2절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2절, 이 단어에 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은혜다. 그리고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8절, 바울이 눈물 나도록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 하는 말이 또 3장 18절 은혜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은혜다, 은혜다, 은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무슨 은혜, 누구의 은혜를 말합니까? 18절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우리 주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의 은혜를 정말 크게 여겼고 가장 크게 여겼고 가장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은혜가 뭡니까? 여러분, 은혜가 뭔가 하면 은혜가 긍휼입니다. 은혜가 긍휼이고 긍휼이 은혜입니다. 2000년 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주님 앞에 달려나오는 인생들, 그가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남종이든 여종이든 무슨 문제를 가졌든지 간에 그들이 예수를 향하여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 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니, 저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남종이든 여종이든 어떤 문제가 있든 주를 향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첫 번째 입을 여는 것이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어 주시고 그를 불쌍히 여겨주시면 그 인생에게 무엇이 임하는가 하면은 저 큰 은혜, 잊을 수 없는 은혜, 평생에 평생에 갚아드릴 수 없는 은혜가 부르짖는 남종에게, 부르짖는 여종에게, 문제 있고 죽을 병 걸렸던 그 인생에게 평생에 평생에 잊을 수 없는 은혜가 부어지는데 얼마나 잊을 수 없습니까? 2000년이 지나도 잊을 수 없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긍휼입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면 불쌍히 여김받는 그 인생에게는요, 평생에 잊을 수도 없고 평생에 갚아드릴 수도 없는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인생은, 그 은혜를 받은 인생은요, 평생의 은혜의 빚쟁이가 되고 평생의 긍휼의 복 있는 빚쟁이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원합니다. 21일 동안 고난하여도 달려나오고, 21일 동안 힘들어도 달려나오고, 21일 동안 육신의 한계를 함께 지나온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평생 인생길이 은혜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생의 인생길이 감사길 되고, 평생의 인생길이 찬송길 되고, 평생의 인생길이 예수와 함께 걷는 예수의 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의 빚쟁이들이 되십시다. 주님께서 너무 많은 은혜를 주셔서 은혜를 말하지 않고는 내 인생을 설명할 수 없는 예수 은혜의 빚을 많이 진 은혜의 빚쟁이들, 예수의 긍휼의 빚을 많이 진 긍휼의 빚쟁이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의 거부, 긍휼의 거부, 믿음의 거부, 예수의 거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바울이 은혜에 대해서 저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라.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바울의 인생에는 은혜라는 단어를 빼고 나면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바울에게는 은혜가 없으면 바울이 바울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바울에게는 은혜를 빼면 성도가 성도 될 수 없고, 교회가 교회 될 수 없고, 말씀이 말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바울은 무엇을 그렇게 귀히 여겼는가? 은혜, 예수의 은혜를 목숨같이 귀히 여겼던 인생이 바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혜를 말할 때 저와 여러분들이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은혜는 첫 번째입니다. 받아야 합니다. 저 은혜는 받아야 합니다. 은혜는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받아야 하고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로 사는 인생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의 은혜로 사는 인생들입니다. 은혜 받아야 저와 여러분들이 강하여질 수 있고 견고할 수 있고 저와 여러분들이 굳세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1절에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아멘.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대로 됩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지금 이 정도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은혜를 받되 은혜를 더 받아야 된다. 더 받아야. 여러분, 디모데 하면 성경에 기록될 정도로 귀한 일꾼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인정하고 주님이 인정하시는 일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바울의 입을 통하여 일러주시는데 디모데가 받은 그 은혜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좋은 병사가 되려면 그 정도 은혜 가지고는 안 되고 은혜를 더 받아야 된다, 더 받아야 된다. 그래야 은혜를 더 받아야 더 견고할 수 있고, 은혜를 더 받아야 더 굳세어질 수 있고, 은혜를 더 받아야 더 강건하여질 수가 있다고 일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더 견고하여지고 더 굳세어지는 예수의 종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소원이고 우리 주님의 당부고 우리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 정도 은혜 받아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정도 주님을 경험한 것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려면, 좋은 일꾼이 되려면, 좋은 예수의 종이 되려면 은혜를 더 받아야 된다, 더 받아야 된다, 더 받아야 된다. 주님이 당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어디 있는가? 디모데후서 2장 1절 다시 보시면 예수 안에 있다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 3장 18절에서도 은혜가 어디에 있는가, 누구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 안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 우리 예수님 안에는 은혜가 있고 진리가 충만하다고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그러니까 은혜도 예수에게서부터 흘러나오고 진리도 예수에게서부터 흘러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부터 흘러나오는 은혜는 그냥 은혜, 보통 은혜가 아니라 이 은혜라고 일러주십니다. 은혜 위에 은혜다.
은혜 받아야 우리가 삽니다. 은혜 받아야 치유됩니다. 은혜 받아야 회복됩니다. 은혜 받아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은혜 받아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은혜 받아야 끝까지 끝까지 충성할 수 있습니다. 은혜 받아야 자유케 되어지고, 은혜 받아야 회복되고, 은혜 받아야 우리가 굳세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 받는 거는 이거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반드시 은혜 받아야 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필수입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주일 예배를 드려도 꼭 부탁드립니다. 은혜 받을 때까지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꼭 부탁을 드리는데, 일부 예배 때 은혜를 못 받으셨으면, 일부 예배를 드렸는데 은혜가 안 되면 1시간 기다렸다가 또 똑같은 예배를 주님 앞에 엎드십시다. 2부 예배를 드렸는데도 또 은혜가 안 되면 1시간 기다렸다가 또 똑같은 찬송, 똑같은 말씀 앞에 또 엎드십시다. 누가 우리의 마음을 알겠습니까? 똑같은 예배를 드린다고 입을 삐죽거리지, 누가 같은 예배를 드리고 있는 남종의 그 마음을, 여인의 숨겨진 그 눈물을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같은 예배를 드리고 드리고 드려도 아무도 몰라도 한 분 우리 주님께서 알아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불쌍히만 여겨주시면 사는 은혜가 있고, 저와 여러분들 자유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고 풀리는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받으면 일어나고, 은혜 못 받고 은혜 안 받았으면 은혜 주실 때까지 납작이 엎드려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저 거부들을 보니까 자세가 다릅디다. 세상에 유명한 저 사업가들을 제가 여러분들을 만났는데, 그분들 이렇게 영의 세계든 육의 세계든 저 기둥 같은 분들을 이렇게 뵈면은 말을 들으면 달라요. 주님 앞에서 예수의 거부, 믿음의 거부, 은혜의 거부로 살려면 정말 나는 예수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은혜 주실 때까지, 2000년 전 수로보니게 족속의 여인이 원했던 은혜는, 하나님 나한테 주실 은혜가 없으면 부스러기 은혜라도 나한테 좀 달라고 주님 앞에 그 앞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이 외면해도 주님이 거절해도 주님이 구박해도 그 여인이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그렇게 주님을 떠나지 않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내게 은혜 주실 때까지 끝까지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십시다. 찬양도 내가 좋아하는 찬양을 한 곡 두 곡 부르고 마는 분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은혜 주실 때까지 찬송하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기도도 10분 15분 하는 분은 있지요, 많지요. 그런데 은혜 주실 때까지 기도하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은혜 주실 때까지 예배드리고 은혜 주실 때까지 찬송하고 은혜 주실 때까지 기도하는 그 마음을, 그 중심을 누가 알겠습니까? 배우자가 알겠습니까? 동역자들이 알겠습니까? 누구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십니다. 저 은혜 받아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만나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은혜를 반드시 받는 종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러서지 말고 은혜 받고, 포기하지 말고 은혜 받고, 도망가지 말고 은혜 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은혜 받아야 내가 살고, 내가 은혜 받아야 내 가정이 살고, 내가 은혜 받아야 내 사업장에 사는 역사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첫 번째는 은혜는 받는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은혜는 지키는 것입니다. 은혜는 지키셔야 합니다. 은혜는 받을 뿐 아니라 은혜는 지켜내셔야 합니다. 저를 좀 보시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은혜는 받는 것이 힘듭니까? 지켜내는 것이 힘듭니까? 아니, 어찌 그리 잘하십니까? 목사님의 영성을 가진 성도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많이 축복합니다. 여러분, 은혜는 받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받는 것도 힘든 거 맞는데 은혜는 공짜인데 그래도 받는 거 힘듭니다. 그런데 받는 것보다 더 힘든 것이 뭐냐 하면 받은 은혜를 지켜내는 겁니다.
우리 대부분은 다니엘 특새나 부흥회 때나 이런 특별 집회를 통하여 정말 어렵게 어렵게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어렵게 받은 은혜를 얼마나 빨리 깨어버리고 얼마나 쉽게 깨어버리는지 아십니까? 어떤 분들은 힘들게 힘들게 은혜를 받았는데 몇 걸음 안 나가서 교회 주차장에서 받은 은혜를 다 깨어버리는 분이 계세요. 어떤 분들은 교회 주방에서 은혜를 깨어버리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집에 가자마자 배우자와 자녀들 때문에 은혜를 깨어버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내가 은혜를 헛되게 받았구나, 헛되게 받았구나, 이거 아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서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아멘. 바울은 은혜를 너무 귀히 여긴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은혜를 받기만 한 종이 아니라 10절에 잘 보시면 받은 은혜를 지켜낼 줄 알고 받은 은혜를 사수할 줄 아는 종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은혜의 거부였습니다. 바울은 주님에게 받은 은혜를 절대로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주님에게 받았던 은혜를 깨어버리고 부수어버리고 하지 않습니다. 소원합니다. 받은 은혜를 헛되게 깨어버리는 종들이 아니라 바울처럼 받은 은혜를 지켜낼 줄 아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는요, 두 번째 지키셔야 합니다. 은혜는 지켜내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어렵게 힘들게 은혜를 받았는데 은혜를 깨어버린 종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깨어버린 그 자리에서 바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은혜는 두 번째 지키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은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은혜에 대하여 무슨 말씀하십니까? 세 번째입니다. 쌓으라고 하십니다. 은혜는 쌓는 것이라고 일러주십니다. 은혜는 받을 뿐 아니라, 은혜는 지켜낼 뿐 아니라, 은혜는 하나하나 벽돌처럼 쌓아 올리셔야 됩니다.
받은 은혜를 날마다 순간마다 장소마다 우리 심령 안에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벽돌을 쌓다 보니 내 안에 큰 은혜의 성을 이루어내는 이가 있고, 어떤 이는 은혜의 큰 산을 이루어내는 이가 있고, 어떤 이는 은혜의 큰 강을 이루어내는 이가 있습니다. 이들을 가리켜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은 은혜의 거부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에도 샛강이 있고 은혜에도 큰 본강이 있습니다. 은혜의 거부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주님에게 받은 은혜를 지킬 뿐 아니라 바울은 주님에게 받은 은혜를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소아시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뭐라고 일러주는가 하면은 나 좀 본받으라고 그렇게 성도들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다윗도 받은 은혜를 지킵니다. 요셉도 받은 은혜를 지키고 그 은혜를 쌓아 올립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무슨 일이 있어도 은혜는 받으셔야 됩니다. 예수의 은혜는 무슨 일이 있어도 받으셔야 됩니다. 어떤 문제 만나든, 어떤 사건 만나든, 어떤 어려움에서든, 어떤 환경에서든, 어떤 사람을 만나서든 저와 여러분들 예수의 은혜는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못 받으면 우리 영이 말라 죽기 시작합니다. 영이 건조해지기 시작하고 황폐해지기 시작하고, 그런데도 은혜를 못 받고 있으면 나중에 그 영이 쇳덩이 같아지고 돌덩이 같아지고 납덩이 같아집니다. 반드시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셔야 되는데, 마치 저 주님 앞에 거린처럼 은혜를 구하셔야 됩니다. 주인께서 떡을 안 주시면 굶어 죽을 것처럼, 주인께서 의복을 안 주시면 얼어 죽는 거린처럼, 그렇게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 우리 주님 앞에 가난한 마음, 겸손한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떡 좀 달라고 손을 내미셔야 되고 의복 좀 달라고 손을 내미셔야 됩니다. 그거를 가리켜 구걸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에게 저와 여러분들 소원합니다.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강청하고 은혜를 구걸하기까지 하는 예수의 겸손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는요, 지켜내셔야 됩니다. 받은 은혜는 지켜낼 뿐만 아니라 쌓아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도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다른 성도, 다른 일꾼, 다른 목회자보다 더 많이 순종하고 더 많이 헌신하고 더 많이 충성하였으나 하나님, 그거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로소이다, 은혜로소이다. 내 주인의 눈물 나는 은혜고 내 주인의 과분한 은혜고 갚아도 갚아도 평생에 갚아드릴 수 없는 은혜 때문이로소이다. 이런 고백을 바울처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 믿음의 종들, 예수의 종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의 거부, 은혜의 거부, 믿음의 거부로 2026년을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은 받은 은혜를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당신은 은혜를 더 쌓아 올리기 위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은혜를 지켜내기 위하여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은혜를 더 쌓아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는 분명히 공짜예요. 그런데 그 은혜가 얼마나 아름답고 찬란하고 영광스러운지, 은혜가 부어지는 곳에 일꾼이 만들어지고 은혜가 부어지는 곳에 기둥 같은 인생들이 세워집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받는 대로 깨어버리는 이가 있고, 그 은혜를 받으면 지켜내는 이가 있고, 그 은혜를 받으면 지켜낼 뿐만 아니라 쌓아 올리는 믿음의 거부들도 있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은혜를 쌓아 올 줄 아는 은혜의 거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